네, 안녕하세요. Hashtagmap 서비스 만들고 있는 송파구 사람들 발표를 맡은 라빈입니다. 저희는 발표를 지금까지 구현된 진행 상황과 그리고 저희가 build 배포 자동화 전략을 어떻게 가져갔는지, 로그를 어떻게 남기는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간단한 시연과 함께 다음에 계속 발표드릴 추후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EC2를 총 3대를 사용해서 서버를 구축을 했고요. Jenkins 서버 한 대, 그리고 서비스 서버 한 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서버 한 대, 총 이렇게 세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서버에서는 Nginx를 달아서 HTTP 요청을 HTTPS로 forwarding하고 있고, 데이터베이스는 MariaDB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multi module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가장 가운데 있는 Hashtagmap core라는 모듈은 데이터베이스와 통신을 진행하고, 그리고 Hashtagmap web 모듈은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scheduler는 카카오 API를 이용해서 저희가 보여줄 서비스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리고 그 수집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인스타그램 scheduler와 인스타그램 crawler를 이용해서 인스타그램에서 저희가 보여줄 해시태그 데이터나 인스타그램 포스팅 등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럼 각 모듈별 동작 방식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카카오 scheduler에 데이터를 수집할 위치 정보에 대한 그 정보를 보내게 되면 카카오 API 모듈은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카카오에 통신을 해서 그 해당 지역의 가게 데이터를 받아오게 됩니다. 그럼 카카오 scheduler는 이 가게 데이터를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저장할 형식으로 가공해서 저장을 하고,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scheduler가 그 저장된 가게 데이터를 이용해서 인스타그램 crawler 모듈에게 전달해서 인스타그램에서 그 가게 데이터에 대한 해시태그 개수나 인기 포스트 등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인스타그램 scheduler를 이용해서 인스타그램 scheduler 모듈에서 그 데이터를 가공해서 저장해서 저희 서비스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crawler 같은 경우에는 그 요청이 막힐 수 있는 염려가 있어가지고 다른 크루들이 많이 걱정해 주셨는데, 저희가 지금 proxy를 여러 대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 일은 지금 발생되지 않고 잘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build 배포 자동화 전략을 가져가는 건데요. 저희가 local에서 Git repository로 PR을 보내게 되면 Jenkins에서 그 <clears throat> Git repository에 걸린 hook을 이용해서 그 PR을 보낸 branch와 그리고 그 PR을 merge한 전체 branch에 대해서 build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거는 저희가 예시로 만들었던 PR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그 PR을 보낸 branch는 지금 build가 성공을 했지만 merge까지 완료된 branch에서는 PR을 실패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Jenkins 서버에서 그 build가 왜 실패했는지 직접 로그를 확인한 다음에 실패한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해서 다시 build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포를 할 때는 저희가 방금처럼 실패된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하고 그 수정된 부분을 다시 git repository에 push를 합니다. 그럼 Jenkins와 마찬가지로 hook으로 그 코드를 읽게 되고 jar 파일을 만들어서 저희 서비스 서버에 지금 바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희는 지금 카카오 API를 이용하고 있고 데이터베이스를 EC2를 따로 띄어서 서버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베이스 TCP 서버 주소와 그리고 관리자 계정 그리고 카카오 API를 사용하는 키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submodule을 이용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private repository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코어 카카오라는 키를 관리하는 거를 만들어서 submodule을 이용해서 build를 할 때 자동으로 포함돼서 build가 되도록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배포를 하고 있는 서비스 서버의 EC2를 보게 되면 앱과 백업 앱이라는 디렉토리가 생기게 되는데요. 앱에는 지금 현재 서비스에서 실행하고 있는 배포 jar 파일이 들어있고 백업 앱에는 이전 버전의 배포 파일을 모아두고 있습니다. 배포 파일을 모아둬서 저희가 만약에 서비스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rollback을 위해서 하고 있고요. 이 백업 앱은 나중에 S3를 따로 만들어서 그쪽에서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로그를 관리하는 방법인데요. 근데 저희는 지금 서비스에 아직 컨트롤러도 없어서 로그를 자세하게 관리를 하고 있진 않은데 일단 Spring Logback을 이용해서 info 레벨에서 로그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총 error, info, warn 3개의 로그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시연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도메인은 hashtagmap.tk로 접속하시면 지금 서비스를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카카오 scheduler 모듈이나 인스타그램 <laughs> crawler 모듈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수집해 놓기는 했는데 지금 시연을 할 때는 mock 데이터를 이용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잠실 지역에서 지금 별표 마커가 돼 있는 게 저희가 보여줄 그런 인기 있는 지역에 대한 정보고요. 이 별표 마커를 누르게 되면 해당 가게 이름과 해당 가게가 인스타그램에 총 몇 번 해시태그로 포스팅 되었는지 그 수를 표현하게 됩니다. 추후에 여기서 이 말풍선을 누르게 되면 이 가게의 상세 정보와 그리고 그 인기 있는 인스타그램 포스팅 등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지금은 아직 구현이 안 돼 있어서 누르면 꺼지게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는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추후 과제는 이제 admin 모듈을 추가를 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스케줄러들을 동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지금 스케줄러 같은 경우에는 지정된 주기에만 scheduling을 시작하고 있는데 그것을 admin 모듈을 이용해서 뭐 지역을 지정한다든지 아니면 주기를 바꾸는 그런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태그 레벨 추가는 저희가 방금 view에 보여드렸던 마커들은 하나의 이미지로만 되어 있는데 그런 걸 인기도 순에 따라서 다른 마커들을 이용해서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서비스 서버에 Nginx가 달려 있는데 그 Nginx를 이용해서 무중단 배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